일 번이요 이제. 아, 일 번 말고 이러는 거야.
이렇게 시끄러운 교실 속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laughs>
다시 다시. 수능 화이팅!
이렇게 시끄러운 반 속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한 학생입니다. 바로 전교 일 등 학생이다. <laughs> 네, 밑줄만 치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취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짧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국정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오 반 김희원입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희원 양의 공부 <laughs>
이거 해줘야지.
컷. 많은 분들이 희원 양의 <laughs> 네, 많은 일단 풀고 있는 문제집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아, 일단 이 책으로 말하자면 후천, <laughs> 후천적 국어 일 등급 만들기라고.
아.
아,
네.
네, 여기 서울대라고.
네. 아, 이거 서울대. 아, 샤.
서울대 서울대 갈 분이 지금 <laughs> 서울대 마크를 모르고 있네.
네. 제가
네, 그래서 후천적 국어 일 등급 가능하셨나요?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국어 공부는 국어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으신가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국어 공부는 일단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여기 점수가 <laughs> 십팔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문제표 문제를 풀어요.
<laughs> 네, 네, 네,
다 풀고 채점을 해요.
네,
그럼 점수가 나오죠? 그럼 여기 이제 근거를 찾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하나씩 읽으면서 근거를 찾습니다. 뒤에 비문학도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아, 이것이 넣었어. 내가 상담해.
이렇게 다. 보이시죠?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네, 다음 반 일 등 소개하겠습니다. 칠.
일 등인데 반 일 등이 나.
<laughs>
수능 화이팅!
아, 작년, 작년 반 일 등.
아, 부끄럽습니다, 정말.
아, 이렇게 쉴 땐 쉬는 컨셉인가요?
저 공부 잘 안 해요.
<laughs>
공부야 뭐 학교에서 수학하면 충분하죠.
애들아,
그냥 외우세요. 끝입니다.
강 브이로그로 바꿀까요?
저의 공부 방법은 보잘것없지만
핸드폰을 끄는 거예요. 강 브이로그로 바꿀까요?
야, 이거 못 살려.
아, 다솜양 공부 비법 한 번만 알려주세요.
노세요.
<laughs>
노세요. 욜로.
네, 지금 준비하시는 건 무엇인지 적성의 꿀팁을 좀 알려주세요.
저 적성이요. 푸세요. 문제 푸세요. 놀지 마세요.
우리 공부비법 브이로그로 바꿀까요?
아니, 적성 보려면 근데 진지하게 말해? 그 스톱워치 뭐라 하지 그거? 스톱워치 그거 뭐라 하지? 그냥 스톱워치라 해. 어, 그 스톱워치가 꼭 있어야 돼. 근데 그거 얘가 부셨어요. <laughs> 빨리 보여주세요. 얘, 얘가 빨리. 얘가 뺏어왔어요. 사준다는데 안 사줘요.
네, 적성은 그냥 많이 풀고 빨리 풀라.
시간이 금이다.
네. 음. 수능 문제집이 혹시
예? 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기본서고요. 제가 푸는 문제집은 따로 있습니다.
네. 네, 문제집 추천 한 번만 해주세요.
문제 추천이요? 줌하지 마세요. 개념 원리나 개념 원리나 센으로 센, 라이트 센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어, 푸는 거는 저는 근데 올풀 풀거든요. 올풀?
네.
올풀 줌하지 마세요. <laughs> 올풀 푸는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수능?
네, 지금 공부하시는 고삼들에게 응원 메시지 한 번만. 힘들죠? 괜찮아요?
수능?
양의 필기구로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바로 만나보시죠.
예.
네.
이거 다 국산 필기구거든요. 일단 형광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모나미 에스엔티라고 여기 보시면 색깔이 다 있어요. 색 보여드린 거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노란색은 색이 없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어, 이 색깔 예쁘다. 야, 여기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컬러는?
제가 추천하는 컬러는 파스텔 퍼플이에요, 이거.
어, 나도 이 색깔 예쁘다.
얘가 진짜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사고 싶어서 얘를 사기 위해 공부를 세 번 했거든요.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통은 이게 아닌데 제가 이걸 뺏어왔어요. 이거는 색깔이 원래 더 많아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레드예요.
음?
이거는 레몬이고요.
되게 통통하네, 귀엽네요. 아, 그래, 뒤에 번짐도 없어.
그리고 얘는 연두색이에요.
가격은 얼마 정도 하나요?
하나에 사백오십 원입니다.
정말 싸군요.
이건 에메랄드색. 너무 예쁘죠?
색 좋네인데요?
이거는 약간 시그노랑 비슷하고요. 이거는 사라사랑 비슷한데 얘가 번짐이 진짜 없어요. 이렇게 하고 손가락을 그으면 번짐이 없어요.
오.
수능 화이팅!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수험생들은 이 수능 샤프, 이거는 제가 손이 아파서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
우와.
아. 그리고
어? 왜 제가 춤추자.
제 곰탕 찍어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모르겠어요. 아직도 답을 몰라. <laughs> 피구인가?
피구하는 거 찍은 거 아니야? 아, 야구. 야구다. 야구 장면.